그러니까 항상 얘기하는데 극한은 꼴부터 파악하라. 꼴. 얘 분자가 어디로 가니? 1의 제곱 빼기 1이니까 어디로 가는 거야? 0으로 가는 거야. 0으로 가는 거야. 그럼 기본적으로 이놈의 꼴은 분자 분모 모두 0으로 가니까 0분의 0꼴의 극한이. 원래 계산하려 그러면은 0으로 가는 애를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약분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쉽죠? 맞나요? 전개해줘야 돼요. 그죠? 전개를 하면 1이 어떻게 될 거니까? 없어질 거니까. 이해 갔어? 자, 그래서 전개를 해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러면 이제 n제곱분의 16이 나올 거고, 그 다음 위에는 누구 나올 거야? n분의 8이 나올 거고, 1은 없어질 거 아니야. 밑에는 n제곱분의 얼마? 4가 나올 거고, 가운데 항 누구예요? n분의 4가 나오죠? 0분의 0꼴인데 우리가 이거를 0분의 0꼴로 풀라 그러면 불편하잖아. 그래서 분자 분모에다가 누구를 곱하면 편하겠다? n제곱 곱하는 게 낫지 않아요? 깔끔하게. 그래서 내가 분자 분모에다가 n제곱을 곱해버리면 16 더하기 얼마? 8n. 4 더하기 누구야? 4n 이렇게 돼버리죠. 그럼 꼴이 뭐가 돼? 무한대분의 무한대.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비로 수렴한다 이렇게 말하면 돼. 된 거야? 너희가 이걸 보고 있잖아. 뭐 자주 푸는 게 아니니까 당황해버리면 안 돼. 극한이면 꼴 보고 어떻게 계산할지 생각해요. 그 다음에 24번. 문제가, 미적 문제가 전부 다 각 번호 위치보다는 조금씩 더 어렵게 나온 거야. 얘도 23번에 위치하는데 살짝은 더 어려운 문제라는 거지. 자, 오케이. 이놈 위의 점 A, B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문제가 좀 덜 와닿으면 대강 아, 곡선이 이렇게 생겼어. 내가 여기 A, B 이게 이제 XY 좌표죠. 여기서 접선 그으면 기울기가 얼마가 나온다? 1 나온다. 이게 접선의 기울기잖아. dy dx. 맞죠? 됐나? 자, 그럼 내가 거기서 먼저 dy dx y prime이라고 표현할게. 구하자. 자, 얘가 ln x 플러스 y는 y 이렇게 나와 있잖아. 미분해. 얘가 ln fx처럼 봐야지. 합성함수. 미분하면 어떻게 돼? fx분의 f prime. 맞습니까? 내가 쟤를 미분하면 x 더하기 y분의 1 곱하기 얘를 미분한다고. 그럼 x 미분하면 1이고 y 미분하면 dy dx. 맞죠? 그 다음 우변은 미분하면 얼마예요? 바로 이렇게.
되겠어요? 이 상황이야. 그럼 내가 이제 여기에다가 적용을 하는 건 뭐냐면 이렇게 있는데 문제에서 얘기한 건 x좌표가 a고 y좌표가 누구일 때 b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이더라? 1이더라 그러잖아. 그러면 그때 dy dx의 값이 1이던데 이거를 연립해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모르는 문자가 두 개가 있으니까. 이해 갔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여기랑 여기에 모두 적용하면 있잖아. 봐라. 여기 적용하면 어떻게 돼? ln a 플러스 b는 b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다가 적용하면 어떻게 돼? A 플러스 b분의 1 더하기 얼마? 1은 얼마야? 1 나오잖아. 되겠냐? 그래서 얘가 a 더하기 b가 얼마야? A 더하기 b가 2예요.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b가 누가 나오는 겁니까? ln2가 나오는 거야. 그럼 b가 ln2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a는 넘기면 되잖아. 누구야? 2 빼기 ln2가 나오겠지. 그래서 a에다가 b를 빼라. 된 거지? 그래서 자기가 풀 때 조금 헷갈렸으면 꼭 다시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25번. 급수를 적분으로 바꾸는 거. 쟤 나오면 우리 무조건 맞춰야 됩니다. 적분 기본 연산 능력도 중요하잖아, 그지? 자, 핵심은 이제 n분의 k를 x로 바꾸는 거야. limit, 시그마, 분자 분모를 n으로 나눌 거잖아. 1 더하기 n분의 k. 여기 있는 n분의 1은 맨 뒤에 곱할 거야. 그래야 dx로 바뀔 테니까. 맞죠? 된 거야? 어. 자, 그래서 적분으로 바꾸면 구간은 0부터 1까지. 얘는 1 더하기 x분의 1 곱하기 fx dx 이렇게 되겠죠. 지금 저기 보면 fx가 1 빼기 x제곱인데 이거 합차로 인수분해 되면은 약분되는 거 보이나요? 오케이? 가볼게. 0부터 1까지 fx를 작성을 하는데 제가 1 더하기 x, 1 빼기 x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잘 보이게. 그런 다음에 e의 x제곱 마이너스 2x. 그래서 얘를 쇽, 쇽 약분하면 누가 나오니?
integral 0부터 1까지 1 빼기 x e의 x제곱 빼기 2x. 자, 기억해 얘들아. 얘가 지수가 1차식이었으면 뭐였을 거야? 부분적분이야. 그치? 여기가 1차식이었으면 부분적분이라고. 근데 얘가 2차잖아. 2차면 얘를 단독으로 내가 적분할 수가 없어요. 맞죠? 그래서 1차가 아니니까 2차니까 뭘 의심해야 돼, 당연히. 치환적분을 의심해야 돼. 맞냐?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얼마가 나오니? 2x 빼기 2가 앞에 있다 이거죠. 맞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맞춰서 똑같이 그러고 나서 적분하는 게 좋아. 그럼 내가 여기 2x 빼기 2라고 하려 그러면 누구 곱해야 돼? 마이너스 2를 곱해야 되지 않아? 마이너스 2를 곱해야 2x 빼기 2 이렇게 나와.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쌤쌤이. 여기서 바로 하기 힘든 사람은 얘를 t라고 치환하면 되고요. 맞습니까? 우리는 이거 바로 할 수도 있다. 요거 미분하면 바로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바로 적분. 나머지 요거 계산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바로 가기 힘든 사람은 그냥 얘를 치환하면 된다고요. 되겠습니까? 자, 26번부터 어려웠어요. 26번, 27번 둘 다 어려웠어요. 볼게요. 자, 26번은 가변이 약간 우리를 헷갈리게 만드는데 왜 헷갈리게 만드느냐? 어? 내가 요 놈은 바로 적분할 수 있겠는데? 왜냐면 x세제곱 미분하면 3x제곱이 곱해져 있잖아. 그지? 그럼 난 이거를 바로 적분할 수 있지. fx세제곱 숫자만 맞춰주면 되잖아. 근데 문제는 얘를 바로 적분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쵸? ln x4제곱 더하기 1이니까 누구를 미분하면 얘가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바로 적분할 수 있는데 얘는 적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적분해서 내가 fx 세제곱을 누구라고 표현할 수 있었으면 여기다가 집어넣을 생각이었는데, 그치? 이게 적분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적용하는 게 아니면 거꾸로야. 얘를 어떻게? 이렇게 적용할 생각을 해야 된다. 이해하겠니? 응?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이거를 여기다가 적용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면 거꾸로 얘를 어떻게? 이렇게 적용하도록 생각을 해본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위에 걸 우변을 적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이렇게는 바로 안 되겠다. 그럼 얘를 요놈을 이용해서 변형시키도록 해보자. 근데 우리가 얘를 이렇게 바꾸려 그러면 괄호 안에 무조건 누구 만들어야 돼? x세제곱이라는 건 만들어줘야 되잖아. 이해갔니? 자, 간다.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 이 결과값이 얼마라고 했는데 4분의 3이라고 했는데 그럼 난 여기서 x를 세제곱으로 표현할게. 그래야 fx 세제곱 형태를 만들 수가 있죠. 다만 dx도 바뀌어야 되잖아. 이건 미분하면 어떻게 돼? 아, dx는 누구? 3t제곱 dt로 표현해야만. 맞나요? 자, 그러면 갑니다. 자, 근데 여기 x에다가 0 집어넣으면 t도 0이어야 하고요. x가 1이면 t도 1이어야만 하죠. 그 다음에 ft 세제곱 곱하기 3t제곱 dt. 요놈의 값이 4분의 3이다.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쟤를 적용하자 이거. 근데 너 적용할 수 있어. 왜? 얘는 ft 세제곱인데 이건 누구잖아? f prime이잖아. 맞지? 그럼 너희가 이거를 f prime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요거를 미분할 수 있는 적분 방식이 있잖아. 부분적분. 부분적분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누구 하는 대상이 되는 거고 미분의 대상이 되는 거고 얘를 뭐 하는 거야? 적분의 대상으로 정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죠? 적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그럼 얘는 내비두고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Ft의 세제곱에다가 이거 적분하면 t세제곱이라고 쓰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누구? 0, 1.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F2 튀어나오잖아. 그지? 그 다음에 빼기. 적분하면 t세제곱이고 얘 미분하면 누구 나와요? F prime t세제곱. 속미분 3t제곱 dt. 되겠습니까? 자, 이 결과가 이제 4분의 3이고 정리를 해봐요. 자, 얘는 1 집어넣으면 1F1. 그 다음 0 집어넣으면 그냥 0이지? 되겠니? 네. 그 다음에 요거 0부터 1까지인데 여기 3t 5제곱이 있고 f prime t 세제곱이 누구랑 똑같은지를 쫙 봐봐.
그러면 내가 t제곱이랑 f't 세제곱 이렇게 곱한 거. 그죠? T제곱 f't 세제곱 얘네들 대신에 누구 쓰면 되겠네? ln t 4제곱 더하기 1 쓰면 되겠네. 맞나요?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여기서 남은 게 3t 세제곱이 남았잖아. 그래서 3t 세제곱 ln t 4제곱 더하기 1, 그 다음에 dt. 자, 그래서 f1은 얘를 넘겨서 처리하면 되는데. 맞죠? 자, 이거 적분할 수 있겠니? 봐봐, 봐봐. Ln 앞에 3t 세제곱이 곱해져 있잖아. 그러면 진수를 뭐 하면 되겠어? 치환하면. 왜냐면 진수 미분하면 누가 나오니까? 4t 세제곱이니까 t 세제곱이 나오잖아. 그래서 진수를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진수를 뭐 해야 돼? 치환해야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되겠죠? 문제 어렵습니다. 쉬운 거 아니에요. 어렵게 느끼는 건 당연히. 0부터 1까지. 자, 쌤이 이제 맞춰주려고 하는데 4t 세제곱 맞춰버릴까? 그럼 여기다가 4분의 3 곱하면 되겠지? 됐죠? 우린 여기서 t 4제곱 더하기 1 이거를 다시 x로 바꿔. 그럼 4t 세제곱 dt 이거를 dx라고 바꾸면 돼요. 그래서 f1은 4분의 3 integral 0 집어넣으면 1, 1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야. 됐어요. 됐어요. 그래서 4t 세제곱 dt는 dx로 바뀌고 쟤는 ln 요래 쓰면 됩니다. 자, lnx는 원래 부분적분의 대상이지만 우리가 외우고 있다. lnx 적분하면 누구 나왔다? lnx 적분하면 누구 나왔다? 외우고 있어야지. xlnx 마이너스 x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그죠? 요렇게 처리해주면 됩니다. 마무리합시다. 4분의 3. 2 집어넣으면 2ln 2 빼기 2고요. 1 집어넣으면 0, 마이너스 1을 빼는 거니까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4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1이 없어지고 4분의 3 곱하기 2ln 2만 남아요. 그래서 이렇게 곱한 것만 남으니까 얼마야? 4분의 3 ln 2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
까다롭지만 적분 연산이니까 공부를 하는 게 좋죠, 오답을. 적분 실력을 기르기. 자, 쌤이 공표하는데 지금 이번에 타임 어택 과제가 있었죠. 그거를 제출한 사람이 지금 2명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위너지 27번 풀면 끝날 텐데 타임 어택을 너희가 풀어야 3점 문제 연습이 되지. 타임 어택을 이번까지 과제를 다음 시간까지 안 풀어오는 사람은 진짜 저기다가 못 해놓고 여기다가 못 해놓고 어? 요 안에다가 이렇게 못 해놓고 다음 시간에 1시간 10분 동안 계속 서 있을 거예요. 알겠지? 다시 풀어와. 17번. 막 어렵지는 않은데 너희가 또 풀기에 쉽지는 않아요. 신경을 좀 써줘야 됩니다. 꼼꼼하게. 볼게요. 함수는 쉬워, 그지? e의 x제곱 빼기 1, 쟤는 쉬워. 가보자. 여기다가 e의 x제곱 빼기 1이 점근선 마이너스 1이고 이렇게 지수함수 증가하게 그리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y는 e의 x제곱 빼기 1. 당연히 이제 y'은 e의 x제곱 2예요. 그죠? 자, 그 문제에서 뭐라고 했니? 0,0에서의 접선인데 얘들아, 여기에서 우리가 접선을 이렇게 그으면 얘 기울기 얼마야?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되잖아. 기울기 얼마야? 1이야, 1. 그러면 원점에서 접선 그었는데 기울기 1이니까 얘 뭐 되는 거예요? y는 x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은 기울기가 1이니까 탄젠트 세타가 1이니까 여기 각이 몇 도예요? 45도. 맞아? 특수각이니까 표현을 하는 게 낫죠. 지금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에 관한 얘기니까 당연히 표현해줘야 돼. 특수각 아니었으면 알파 이렇게 썼겠지. 자, 그 다음에 이 곡선 위에 또 다른 점 P에서 P의 X좌표가 양수니까 이쯤에다가 적당히 그리면 되겠죠? 그리면 되는데 그때 <clears throat> X좌표를 F세타라고 했어. 자, 그럼 봐봐. 내가 이쯤에다가 접선 이렇게 그릴 거야.
되겠냐? 여기 점을 P라고 할게. 근데 여기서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뭐냐면 내가 여기 X좌표를 F세타라고 쓰면 Y좌표는 E의 F세타 제곱 빼기 1 이렇게 써야 돼. 이해하겠지? 그 표현이 불편한 거야. 그래서 쌤은 최대한 X좌표가 쉬웠으면 좋겠거든. 요렇게 적을 생각. 그러면 첫 번째로 나는 뭐냐면 F세타를 편하게 쓰고 싶어서 T라고 썼다 이거. 되겠습니까? 되겠죠? 그랬을 때 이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이니까 어디가? 여기가 누구란 말이야? 세타란 말이야. 내가 저 세타를 표현할 때 누가 필요한 거냐면은 얘가 필요한 거야. 맞지? 직선과 직선이 이루는 각. 되겠습니까? 그래서 쌤이 이거를 알파라고 하는데 너희가 여기서 절대로 까먹으면 안 되는 건 이랬을 때 탄젠트 알파가 직선의 누구야? 기울기야. 얘 기울기 누구야? T에서 미분계수잖아. T를 집어넣으면 누가 나와? 자, 요렇게 표현했을 때 세타 4분의 파이 알파의 관계가 뭔지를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얘가 세타면 얘도 세타잖아요. 그죠? 얘랑 얘랑 둘이 더하면 얘 되는 거예요. 맞나요? 그래서 알파에다가 4분의 파이를 뺀 게 누구다? 세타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 오케이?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세타는 알파에다가 4분의 파이 뺀 거. 이게 특수각이 아니었으면 알파 빼기 베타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였다는 거예요. 된 겁니까? 자, 됐지? 그랬을 때 우리가 표현할 건 명확히 세 번째가 누구야? 탄젠트 세타야. 얘는 누구니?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4분의 파이잖아. 덧셈 정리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누구야? 탄젠트 알파가 누군데? e의 t제곱. 탄젠트 4분의 파이는 1이고 1 더하기 얘랑 얘 곱하면 e의 t제곱. 요렇게 관계식을 얻을 수 있다. 된 거냐? 됐지 얘들아? 그래놓고 나서 나중에 f prime 세타에다가 미분해서 누굴 집어넣자? 12분의 파이를 집어넣자. 자, 근데 여기서 잘 봐봐 얘들아. 문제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쌤이 t라는 애를 만들어낸 거잖아. 맞죠? 그럼 이제 미분하기 전에 저기 지금 세타가 12분의 파이일 때 다른 값들이 어떤지 확인하고 넘어가야 돼. 이따가 써먹을 거기 때문에. 자, 세타가 12분의 파이면 알파는 얼마야? 세타에다가 12분의 파이 집어넣어봐. 이러면 알파는 누군데? 세타에다가 4분의 파이를 더하니까 얼마가 나와요? 3분의 파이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알파에다가 이걸 집어넣잖아? 그럼 내가 e의 t제곱도 구할 수가 있어. 얘를 집어넣으면 e의 t제곱은 탄젠트 알파니까 얼마예요? 루트 3. 되겠습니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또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그때 탄젠트 세타의 값이 나오는데 누구야? 1 더하기 루트 3, 루트 3 빼기 1. 유리화하는 게 낫겠죠? 이거 유리화하면요. 분모에다가 1 빼기 루트 3, 루트 3 빼기 1을 곱할까? 그러면 2가 남을 거고 얘는 루트 3 빼기 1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그때 얼마야? 4 빼기 2 루트 3이니까 2 빼기 루트. 됐습니까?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미분을 해요. 1번 미분하면 세타로 미분하는 거다. F prime 세타는 t를 세타로 미분하면 1 곱하기 dt d세타. 자, 이 dt d세타의 정보는 여기에서 얻으면 되는 거야. 탄젠트 3번식을 미분하면 탄젠트 미분하면 누구야? 시컨트 제곱. 맞습니까? 맞아요. 그 다음에 t에 관한 식을 세타로 미분할 거야. 그럼 미분하고 나서 dt d세타를 곱하면 되는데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미분하면 1 더하기 e의 t제곱 분모의 제곱이잖아. 그 다음에 분자 미분하면 e의 t제곱 1 더하기 e의 t제곱 빼기 분자 내비두고 분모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dt d세타를 곱해주면 된다. 정리하면 시컨트 제곱은 1 더하기 e의 t제곱의 제곱에다가 지금 e의 2t제곱이 없어져요. 남는 건 e의 t제곱 2개 남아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dt d세타 구한 거 여기다가 쓰면 끝난다는 얘기. 조건은 언제야? 이때랑 똑같은 조건이야. 여기 상황을 그대로 여기 대입하면 되거든. 자, 시컨트 제곱은 어떻게 구해? 1 플러스 누구야? 탄젠트 제곱. 한 번 타면 시커매. 까먹으면 안 돼. 까먹으면 안 돼. 자, 그래서 1 더하기 탄젠트 제곱하면 어떻게 돼? 2 빼기 루트 3의 제곱이죠.
맞아요? 얘가 얘는 루트 3이야. 얘는 1 더하기 루트 3의 제곱이야. 됐죠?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dt d세타 값을 여기다가 내가 그대로 적어줄게. 누구냐? 그럼 이거 넘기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이거 넘기면 되는데 잘 봐봐. 요거 계산하면 7 빼기 4루트 3에다가 1을 더하면 8 빼기 4루트 3이고, 거기에다가 이놈 뒤집으면 역수니까 2루트 3분의 얘 제곱하면 4 더하기 2루트 3이야. 자, 여기서 2만 뽑아버리면 4 빼기 2루트 3이니까 켤레식인 거 보여요? 보여요? 2를 약분한다고 생각해. 4 빼기 2루트 3, 4 더하기 2루트 3. 됐습니까? 그럼 얼마가 남습니까? 결론은 루트 3, 분모 루트 3이고 분자는 16 빼기 10이니까 얼마? 4. 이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3분의 4 루트 3 결정할 수 있어요. 마지막 이 계산들이 조금 복잡하긴 한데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연습해 볼 수 있어요. 정리하라고, 정리하라고. 너무 어렵다고? 그러니까 끝까지 완벽하게 다 풀기는 어려운데 얘네들을 표현하는 걸 할 수 있어야지. 표현을 했다고? 말을 해. 좀 독백하고 있어. 앞에 적분 연산한 거 훑어봐. 시간이 2분 남았어. 적분 연산한 거 보세요.